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의 마지막 일요일 아침 하준호의 리더십TV 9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혀끝 진정 리더십 테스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대화 능력이 지도자로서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을까 하는 그 능력을 테스트해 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은 혀끝 진정 리더십은 인간미 넘치는 진심이 담겨있는 정으로 대화를 나누는 능력의 리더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화가 중요하다는 것은 앞 시간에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화는 리더십의 원천이라는 것이죠. 조직에서 지도자와 구성원 간의 대화가 없으면은 그 리더십은 원만하게 성공할 수가 없을 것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혀끝 진정 리더십, 다시 말해서 지도자로서 대화의 능력이 나는 어느 정도인가 그 나의 위치를 찾아보는 테스트 시간이라는 겁니다. 10문항이 주어지는데 각 문항을 읽어보시고 내가 하는 행동에 따라서 점수를 부여하시면 됩니다. 확실히 그렇다면 5점, 그렇다면 4점, 보통이다면 3점, 그렇지 않다면 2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 1점, 이 사이에 1점에서 5점 사이에 점수를 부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첫 번째입니다. 나는 팀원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공감하며 대화를 나눈다. 확실히 그렇다면은 5점, 보통이다면은 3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은 1점, 1점에서 5점 사이에 점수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1점을 주겠습니다. 두 번째, 팀원과의 대화 시 내용이 명확하고 순서 있고 조리 있게 한다. 확실히 그렇다면은 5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은 1점, 1점에서 5점 사이에 점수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2점을 주겠습니다. 세 번째, 팀원들이 나를 언제나 허물없는 이야기 상대로 여긴다. 확실히 그렇다면은 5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은 1점, 1점에서 5점 사이에 점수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4점을 주겠습니다.
네 번째, 나는 팀원과 대화 나누는 것을 좋아하여 팀원들이 상담하러 자주 온다. 확실히 그렇다면 5점, 보통이라면 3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 1점, 1점에서 5점 사이에 점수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3점을 주겠습니다. 다섯 번째, 나는 팀원과 애정 있는 마음으로 흥미있게 대화를 한다. 확실히 그렇다면 5점, 보통이라면 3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 1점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2점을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번부터 5번까지 내가 준 점수를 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12점이 되겠죠. 그래서 합계 12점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 팀원과 대화를 나눌 때 나는 선입견에 의해 감정이 앞선다. 확실히 그렇다면은 5점, 그렇다면은 4점, 보통이다면은 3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은 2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은 1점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3점을 주겠습니다. 일곱 번째, 나는 팀원들에게 일방적 지시나 강요를 하기도 한다. 5점에서 1점 사이에 주시기를 바랍니다. 확실히 그렇다면은 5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은 1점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1점을 주겠습니다. 여덟 번째, 대화를 나누다가 의견이 다르면 화를 내고 대화를 피한다. 확실히 그렇다면은 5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은 1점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가운데인 3점을 주겠습니다. 아홉 번째, 나는 팀원들의 단점이나 약점을 꼬집어서 대화 시 활용한다입니다. 확실히 그렇다면은 5점, 보통이라면은 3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은 1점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4점을 주겠습니다. 열 번째, 나는 대화를 나눌 시 상대방 이야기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확실히 그렇다면은 5점, 확실히 그렇지 않다면은 1점, 그 사이에 점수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3점을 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6번에서 10번까지 점수를 부여한 것을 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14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테스트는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나의 위치를 알아야 되겠죠. 1번부터 5번 점수 합계에다가 6번부터 10번 점수 합계를 마이너스하면 됩니다. 저는 1번부터 5번 점수는 12점이고 6번부터 10번까지 점수는 14점이다 보니까 저는 마이너스 2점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나의 혀끝 진정 리더십의 점수입니다. 그러면은 나의 위치는 어디에 있을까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 기업체 과장, 부장 150명을 상대로 혀끝 진정 리더십 테스트를 했더니 평균 점수가 7.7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마이너스 2점이니까 상당히 떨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자, 이 점수가 높으면은 서로 간에 비밀이 없고 마음을 나누는 소통 대화가 잘 이루어지는 조직이다 하는 거고, 또 점수가 낮으면 조직 분위기가 침체되고 공포 분위기가 돌며 갈등, 불신, 비방, 유언비어, 시기 질투 등이 난무하게 되는 조직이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이 내용은 참고로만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이렇게 대화가 중요하냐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대화가 무엇인가를 복습을 해보면은, 대화는 사람끼리 마주보고 앉아 음성이나 표정, 몸짓 등으로 자신의 사상이나 감정을 나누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을 상대방에게 건네주고 상대방의 생각과 느낌을 받아들이는 것이라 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설득하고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일련의 과정이 바로 대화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대화는 결국 마음을 움직이는 하나의 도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려면 자신이 한 말에는 책임을 지고 상대방의 목소리에는 진지하게 귀 기울이고 그리고 수용하고 공감하는 마음을 먼저 가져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화가 필요할 때는 언제일까요? 그거는 조직의 리더나 지도자가 스스로 판단을 해서 갈등을 해결해야 하고 불신을 줄이고 신뢰를 향상해야 되겠다고 생각될 때 대화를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직의 지도자나 리더는 먼저 상대방을 좋게 보는 눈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며 또 칭찬하는 입을 가져야 하는 것이 급선무다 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갖추어져야 진정한 대화를 나눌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하준호의 리더십 TV였습니다.